할렐루야. 이천이십오년 삼월 삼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아침을 여는 큐티를 통해 우리 성도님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선택과 결정의 연속입니다. 유한한 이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는 존재라면 그 누구라도 끊임없이 결핍을 느끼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 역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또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자신의 경험과 판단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이 모든 선택과 결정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기도의 간구로부터 시작해야 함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물론 자신의 힘과 지혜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삶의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이라면 작은 문제, 간단한 선택의 문제 앞에서도 내 능력을 신뢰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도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성도를 가장 합당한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창세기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미리 준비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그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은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주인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주석가들의 견해를 따르면 그가 창세기 십오 장에 등장하는 엘리에셀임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본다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종으로 아브라함에게 가장 신임받는 자였으며 그 이름은 직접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지만 아브라함의 늙은 종 또는 집안 모든 것을 맡은 종으로 소개되었기에 특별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충직한 종 엘리에셀은 어떤 신앙을 소유했을까요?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명을 받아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 하란으로 가는 사명을 수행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창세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자신의 주인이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며 아끼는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찾아 떠난 엘리에셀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인도를 구하며 기도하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 어떤 가능성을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방법이나 전략을 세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한 것입니다. 이제 엘리에셀은 성밖 우물 곁에 당도합니다. 그때 엘리에셀은 또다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놀랍게도 엘리에셀의 기도는 구체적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 간구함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 것임을 확신하는 구체적인 기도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밖 우물 곁에서 놀랍고도 즉각적인 응답을 주십니다. 바로 장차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늙은 종의 기도는 단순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기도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구체적인 기도였습니다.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요한 임무 앞에서 사랑하는 주인의 아들이 아름다운 신부를 찾아야 하는 과업을 두고 그는 복잡한 고민을 하지 않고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먼저 구했습니다. 나에게 옳고 편안한 방법으로 선택하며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먼저 구하며 구체적인 기도를 올려드린 그 엘리에셀에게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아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의 방법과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안내하십니다. 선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며 가장 합당한 자리에 앉히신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기도의 응답으로 주인인 아들 이삭을 위한 아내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는 어떤 여인입니까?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리브가에 대한 평가를 이어갑니다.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이며 엘리에셀의 무리와 함께 이동해온 적지 않은 수의 낙타에도 일일이 물을 길어 떠다 먹이는 열심을 보여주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이 여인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삭의 아내임을 분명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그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십칠 절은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도하심을 구했고 리브가가 나타나 그의 기도에 정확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느꼈을 때 그는 자신의 수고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즉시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과 감사를 드렸습니다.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만약 엘리에셀이 자신의 노력과 지혜를 자랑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을 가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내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성공을 했을 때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자신의 수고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더욱 크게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의 태도입니다. 사실 종의 신분으로 살아온 엘리에셀의 삶 속에서 주권으로 일을 이끌어 나갈 기회가 얼마나 있었을까요? 자신의 가업을 달성했음을 드러내기 위해 당장이라도 주인을 찾아가 공로를 인정받고 나름의 값진 대가를 요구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본문 이십일 절은 엘리에셀이 어떠한 신앙의 사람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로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엘리에셀은 조급해하거나 독단적인 결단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묵묵히 주목하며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 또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는 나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속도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타이밍이 가장 완전함을 믿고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며 마침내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 때와 장소까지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의 삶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합니다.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인생 중 값진 수고의 열매를 맛보게 하실 때도 그 수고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의 선택과 결정의 연속 중에 명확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의 삶이 어때야 하는지 엘리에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수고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 하나님의 응답을 묵묵히 기다리는 믿음의 태도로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완전한 성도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